의자를 활용한 하체 근력 운동 소개드립니다. 등받이 있는 의자 뒤에 서셔서요. 양손 가볍게 등받이를 터치, 왼발 앞에 오른발 뒤에 이때 왼무릎 살짝 접어 체중이 왼발입니다. 그곳에서 숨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다리 살짝 들어 올립니다. 후 내리며 숨 마시고 두 번. 다리 많이 들지 않아도 돼요. 한 발 서기 하기 위함입니다. 세 번. 체중이 왼발에 있으면서 왼쪽 다리 지나 왼쪽 엉덩이를 강화해요. 네 번, 다섯, 후. 이제부터 왼손도 같이 들어 올리며 여섯, 일곱, 시선 먼 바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 내리며 마셔. 여덟, 체중이 왼발, 두 개만 더, 아홉, 마지막이요. 열 번 정지합니다. 왼팔 옆으로 오른다리 오른쪽으로 하나, 벌려요. 두 번, 나침반처럼. 세 번, 조금만 가요. 네 번, 중심 잡을 수 있는 만큼. 다섯, 체중 왼발. 여섯, 엉덩이를 뒤로 빼세요. 일곱, 왼쪽 엉덩이 느끼며 여덟, 아홉, 열, 끝. 돌아옵니다. 발 바꾸겠습니다. 오른발 앞에 왼발 뒤로 두 무릎 살짝 접어요. 왼쪽 다리 드는 거 다섯 번. 지금 숨 마시고 하나, 내리며 숨 마시고 두 번, 손 가볍습니다. 내리며 마셔. 세 번, 후, 다리 바깥쪽 지나 엉덩이, 엉덩이 조금 뒤로 빼세요. 네 번, 한 번 더요. 다섯, 몸통은 가만히 있으면서 다리만 살짝 들어 올렸습니다. 이제 오른손 만세하며 여섯, 천천히 진행, 중심 잡으세요. 내리며 마시고 일곱, 후, 여덟, 아홉, 마지막이요. 열 번 정지. 팔다리 서로 벌어지기 옆으로 하나 벌리고 둘, 오른쪽 엉덩이 느끼면서 세 번 엉덩이 뒤로 빼세요. 네 번, 다섯, 힘들수록 천천히 진행. 여섯, 중심 잡아야 되니까. 일곱, 오른무릎 살짝 접혀 있지요. 여덟, 아홉, 열 번 끝. 돌아옵니다. 이제 앉을게요. 두 번째 동작, 의자 조금 앞쪽에 앉으셔서 다리를 넓게 벌린 다음 발끝 바깥쪽으로 회전했어요. 먼저 보여드리면 하나 하면 엉덩이 살짝 들었다가 숨 마시고 내쉬면서 다시 앉으면 되는데 앉을 때 의자 뒤로 밀지 않도록 조심하세요. 열 개 진행. 지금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, 올라왔을 때 무릎이 좌우를 향합니다. 숨 마셨다가 내쉬면서 천천히 앉아요. 두 번, 둘, 허벅지를 느끼면서 세 번, 앞쪽 허벅지와 안쪽 허벅지를 강화합니다. 둘, 네 번, 둘, 다섯, 기다려 숨 마시고 내쉬면서 내려갑니다. 여섯, 다리 버텨 숨 마시고 둘, 일곱, 많이 올라오지 않고 살짝 들기만 한 상태입니다. 둘, 세 개만 더 하체 느끼며 여덟, 준비, 둘, 아홉, 둘, 마지막이요. 열 번 정지합니다. 양손 귀엽 터치, 어깨 가슴 오른쪽으로 회전. 하나, 후, 둘, 허리는 돌아가지 않도록 셋, 어깨 가슴 돌린다 생각. 넷, 후, 다섯, 다리 버티면서 여섯, 허벅지를 강화해요. 일곱, 후, 여덟, 한 번씩만 더요. 아홉, 열, 끝. 앉습니다. 의자 깊숙이 앉으셔서 양손 뒤에 의자 다리를 잡습니다. 오른쪽 발목이 위로 가게 발목 교차하고 두 다리를 위로 쭉 펴 올리면 됩니다. 왼쪽 허벅지를 느끼면서 진행할게요. 지금 숨 마시고 하나, 후, 내리며 숨 마시고 두 번, 오른 다리가 왼 다리에 눌러보세요. 허벅지에 힘이 더 많이 들어갑니다. 세 번, 네 번. 왼쪽 다리 앞을 느끼며 다섯, 후, 여섯, 일곱, 여덟, 후, 아홉. 다리를 무릎을 쭉 펴려고 노력해요. 열 번 교차한 발목 서로 눌렀다가 돌아옵니다. 발목 바꿀게요. 지금 숨 마시고 하나, 다리 펴며 들었다가 내립니다. 두 번 왼쪽 발이 위에 있지요. 오른쪽 허벅지를 강화합니다. 세 번 서로 밀어주세요. 네 번 어깨 가볍고 다섯, 여섯, 앞쪽 허벅지, 일곱, 여덟, 서로 밀면서 두 개만 더, 아홉, 마지막이요. 열 번 오랫동안 눌렀다가 돌아옵니다. 끝. 오늘 준비한 의자를 활용한 하체 운동 여기까지입니다. 댓글에 운동 완료 남겨주시고요. 다음에도 또 건강한 운동을 준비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